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충북 영동군에 왔고요. 여러분들 앞에 보이는 저곳이 폐음식점이에요. 여기가 근처에는 저기를 넘어가면 강도 있고 그런데 여기 여러가지 음식점 건물이 있거든요. 여기도 폐건물이고 저기도 폐건물이고 하여튼 폐건물이 많아요. 한때 이 음식, 음식점이 장사가 잘 됐는지 규모를 크게 지은 것 같은데 앞에는 이렇게 분수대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좀 진입하는데 길이 빡세가지고 조금 고생을 했거든요. 아, 여기 고깃집이었나 보네. 삼겹살, 돼지 양념갈비하고 적혀 있습니다. 문도 열리네. 내부는 이런 식이에요. 보면 각종 운동기구도 있고, 이게 식당 건물이다 보니까 탁구대도 있네. 탁구대도 있고, 여기 보면은 갖가지 뭐 전기 부품, 화장실은 엄청 작아. 아, 여기가 밥 먹는 그 객실 그거였나 보다. 밥 먹는 객실이 아니라 책상 있고 밥 먹는 공간이었나 봐. 키오스크 같은데? 키오스크도 있네? 키오스크 맞나? 하여튼 이런 고물, 기계도 고물로 다 남아있고요. 지티 카드 해가지고 무슨 카드지? 카드가 엄청 많다. 뭐한데 쓰는 카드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카드가 엄청 많아요. 확실히 식당 건물이 많나봐. 보면 이런 식으로 뭐 종사자 손님이 지켜야 할 사항 이래가지고 표지판도 남아있고요. 근데 내부는 거의 다 텅 비었다 이렇게. 아, 여기가 객실로 된 밥 먹는 공간이네 보니까. 낚시대 가방도 있는데 이게 아마 가게가 영업을 접으면서 물건 이런 거는 다 뺐나봐요. 가게 엄청 크네. 지금 생각해도 이 정도 사이즈면 가게 엄청 큰데 아마 민, 민물고기, 매운탕 그런 거를 팔았던 가게가 아닌가 싶어요. 저기 옆에 보면은 다리가 있고 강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민물, 물고기 이런 것들을 팔았던 가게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기 이게 건물이 엄청 많아요. 이게 막 식당 건물도 있고, 저기 옆에 파란 지붕 저기도 폐건물이거든요. 여기도 무슨 식당 건물 같은데 일반 가정집 같이 생겼는데 가정집은 아니고 여기 전부 다 식당 같아. 보면은 새우가 갈치가 그런 그림 그려져 있거든요. 맞네, 가든, 가든 해놨네, 가든. 물고기 그려져 있는 거 보이죠? 물고기 팔았던 그런 식당인 것 같습니다. 민물고기 이런 거 팔았나 봐요. 보면은 식당 메뉴에 뭐 메기, 송어, 쏘가리, 바다회도 팔았네. 바다회도. 바다회랑 민물고기랑 같이 판 그런 식당인 것 같아. 지풀이 리모델링 교육 육 주 완성. 와, 이천십이 년도 안성탕면. 안성탕면인데 이천십이 년도 안성탕면 그대로 남아있고요. 와, 이거 무슨 군대 그거네. 군대 마크거든요. 군대, 군대 마크 지금 뭐 몇 사단인지 모르겠는데 군대 마크 있고, 보면은 하사 박머머 해가지고 천구백구십삼 년 포병 육오칠 대대 포반장, 포대장, 전 포대장, 인사계, 포반장, 병장, 하사 이렇게 해가지고 전역 기념해서 구십삼 년도에 이런 증을 만들어서 줬나봐요. 근데 다 버려져 있다 이것도. 야, 이거 백방 노숙자 살았을 것 같은데. 소주병이랑 베개랑 이런 거 보니까 노숙자 살았던 것 같아. 보세요. 조끼도 그대로 있잖아요. 신규 채용자 해가지고 신규 채용자 노란 조끼 있는데 이름 이런 거 나오지 않나. 대청댐? 대청댐 지을 때, 대청댐 지을 때 근무하신 분인가? 그건 아니겠죠. 대청댐 지은 지가 오래돼서 전일 건데.
프로폴리스, 프로폴리스 프로피신 이런 약도 있고요. 이천십오 년 팔월 달력입니다. 거의 한 십 년 가까이 되어가는 그런 방이고, 소주병이랑 노가다 조끼 이렇게 벌려져 있습니다. 방이 엄청 많네. 이것도 가정집처럼 만들어 놔가지고 전부 다 식당으로 해놨네. 여기도 넓은 식당이고요. 보시다시피 물고기, 물고기 그림 그려져 있습니다. 아마 옛날에는 인구가 많아가지고 가족 관광객 단위의 손님들이 많이 왔나봐. 객실 엄청 크다. 와, 뭐 동창회 해도 되겠노. 객실 진짜 넓다. 여기가 조리실, 조리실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열심히 회 이런 거를 조리했던 공간이고, 보시면은 뭐 의자 이런 거밖에 안 남아있어 지금은. 물건들을 싹 다 빼신 것 같아. 가게를 폐업하시면서. 여기는 가구가 엄청 많네. 가구가 엄청 많은 그런 곳이고, 아마 이게 폐업하면서 가구 이런 거를 한 방에다가 다 모아놓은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가보자. 아, 춥다 추워. 씨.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아, 가만히 있는데 너무 춥다. 처음에 둘러봤던 데가 저기 저 건물이었고, 방금 전에 둘러본 데가 저 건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저기 앞에도 가정집인지 식당인지 보이는 게 하나 있거든요. 저기 저기도 집이 있고, 하여튼 집이 많아요. 저기도 집이 있고, 저기도 집이 있고, 저기도 폐가가 있고. 이게 근데 진입로가 진짜 애매해요. 이게 진입로가 진입로가 너무 애매해가지고 저 포터 타고 다니는데 포터 타고 오는데도 시겁했습니다. 이게 돌 이런 게 너무 많아가지고.
와, 아, 여기도 뭐 가, 가게 하다가 물건들 다 빼놓은 그런 느낌이다. 보면 화로대, 업소용 화로대 이거 엄청 큰 거 있죠? 맞네. 싱크대 이런 거랑 다 남아있다. 근데 거의 텅이긴 해, 건물들이. 어이씨. 내부는 거의 텅인 것 같아요. 물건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한 그런 식당 폐건물인 것 같고요. 이 층도 있네. 이 층도 올라갈 수 있나? 아, 미끄러질 것 같다, 이 층. 안 올라갈래. 이 층도 텅일 것 같아가지고. 아, 이 층도 텅일 것 같아가지고 안 올라가는 게 나은, 나은 것 같습니다. 아, 날씨 진짜 너무 춥습니다, 여러분. 이거 폐건물, 폐건물 둘러보다가 하, 감기 걸리겠다. 이 층도 식당이네. 근데 일 층도 철거돼가지고 아마 이 층도 거진 다 철거돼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빠르게 패스하고 다른 곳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저기도 폐가 있고 저기도 폐가 있고. 규모가 왜 이렇게 크냐? 여기는 그냥 가정집이야? 여기는 그냥 가정집 같은데 식당 안 갖고. 여기 과수원으로도 이용을 하나봐요, 사람들이. 하, 뭐야, 씨, 입구가 어디야? 저긴 아까 전에 본 데고, 저 집 입구를 막아놓은 그건가? 일반 가정집 같은데.
아, 맞네. 막아놨네. 막아놨으면 들어가면 안 돼. 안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는 보니까 안쪽에 보니까 화장실 이런 것 같아요. 소변기 이런 거 있다. 저기는 여기도 건물 하나 있거든요. 여기도 근데 식당 같긴 해요. 보면은 여기도 식당 같은 느낌인데, 야, 건물을 왜 이렇게 크게 지었지? 이 무슨 회센터 이런 걸로 만들려고 했나봐요. 문이 다 닫혀있다. 여기는 문이 다 닫혀 있어가지고 안에 빗물들도 다 저렇게 빠져나왔거든요. 문도 다 닫혀 있어가지고 여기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씨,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여기까지 오느라 엄청 고생했는데 별로 마음에 드는 결과물은 아니네요. 그래도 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에휴, 다음 장소에서 뵙겠습니다.